생생정보입니다. 천안박물관에서 주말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체험 프로그램에서는 페이퍼토이 만들기, 마형대구 토기 꾸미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을 체험할 수 있는데요. 천안박물관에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추억 쌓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천안시 태조산 청소년 수련관에서 청소년 언어 교류 카페 글로벌 톡톡을 운영합니다. 글로벌 톡톡 카페는 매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운영되며 외국인 유학생들과 함께 중국어, 일본어, 베트남어 등 다양한 언어 교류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자세한 사항은 태조산 청소년 수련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안시 서북구 보건소에서 건강과 재미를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1호 30 야간 건강운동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가족, 이웃과 함께 야외에서 건강체조, 줌바댄스 등 체중관리와 건강증진을 위한 다채로운 프로그램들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서북구 보건소 건강생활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에서 농산물 직거래 금요장터를 운영합니다. 시청에서 매주 금요일 오전 10시에 열리는 금요장터에서는 채소, 과일, 계란 등 신선 농축산물 30여 점이 판매되는데요. 천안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천안박물관 강당에서 문화관광 전통예술 공연인 삼거리 토요상설 무대가 열립니다. 삼거리 토요상설 무대는 매주 토요일 오후 2시에 시작되는데요. 천안시 충남국악관현악단 대금독주, 천안시립풍물단 개인 놀이전 등 다채로운 무대들로 시민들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박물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취업정보입니다. 세연환경 주식회사에서 소각로 운전보조사원 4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2,600만 원에서 2,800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광덕면 대평교길 68입니다. 휴나텍 주식회사에서 그라비아 인쇄 1명과 파우치 가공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2,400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 연곡길 180-2입니다. 세안환경 주식회사에서 공무 분야 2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3,600만 원에서 4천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광덕면 대평교길 68입니다.
솔라픽스에서 태양광 발전 영업사원 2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5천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광풍로 1859입니다. 천안자동차 전문정비협동조합에서 배송 납품운전원 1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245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돌다리길 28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